<laughs>
닮은 올리스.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호텔에서 권유리 역할을 맡은 윤송아입니다. 호텔의 CEO를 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다이아몬드 호텔에서 이시우 역할을 맡은 이풍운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이아몬드 호텔에서 강경민 역할을 맡은 배우 노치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 호텔에서 상민 역을 맡은 양지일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하주원입니다. 저는 싱가포르 사람이고요. 한국 온 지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Hi everyone, my name is Ruben and I come from Singapore. I hope everyone watches our drama, which is Diamond Hotel Part 2, and hope you guys enjoy it.
안녕하세요. 배우 임채영입니다. 다이아몬드 호텔에서 송아 언니가 맡은 권유리의 이복 동생 권윤서 역을 맡았고요. 아나무인 프로 갑질러 호텔을 운영하는 CEO 역을 맡고 저희 잘 촬영 끝냈습니다.
안녕하세요. 머스트비에서 랩과 리더를 맡고 있는 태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내 두 눈에다 예쁜 너를 더해. 나는 한참을 뭔가 네 미소만 지었네.
안녕하세요. 배우 나예린입니다. 이번 다이아몬드 호텔에서 제가 맡게 된 역할은요, 호텔리어 준하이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아버지한테 호텔을 물려받아서 관리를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처음에 벅차하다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맑고 순수하고 좀 어리버리해 보이고 거짓말에도 잘 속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나중에는 점점 점점 강해져서 악당들과 싸우는? <laughs>
이시우라는 캐릭터는요, 다이아몬드 호텔이란 드라마 내에서 약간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이 됩니다. 착한 모습도 있고 나쁜 모습도 있지만 자신이 원하고자 하는 무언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갈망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강경민이라는 친구는 감정 표현하는 데 있어서 과감하고 되게 적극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뭐 단순해 보일 수도 있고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었지만 저는 그게 가장 큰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 과감하고.
친구 역할로 나온 캐릭터고요. 약간 좀 바쁜 아이돌? 콘서트를 막 마치고 와서 파티에 초대가 돼서 거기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다시 콘서트를 하러 가는, 네, 바쁜 아이돌 역할이었습니다.
파워 에어로빅 강사로 <laughs> 네, 굉장히 힘차고 자기만의 세계에 빠져있고 예술가다운 그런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자기 일에 열정적이고요. 그리고 특히 상황 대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상민 씨를 처음 영접했을 때 <laughs> 네, 너무 이렇게 재밌게 도둑 연기를 해주시고 너무 끼를 잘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그런 사람인 줄 알았어요. 사람인데 약간 강아지 같은? 이것이 사람인가 강아지인가 뭐 이런 느낌?
연구를 하는 것보다 그 상황에 그냥 들어가서 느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상황에서 최대한 느끼려고 즐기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여성 시청자들에게 있어서 어떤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 cute한 스타일, 섹시한 스타일, 지적인 스타일, 연상연하?
저도 많은 웹드라마 그리고 드라마를 봐왔지만 여태까지 이런 드라마는 없었다.
온갖 욕망이 뭉쳐있는 호텔에서 벌어지는 아주 버라이어티한 이야기인데요.
저희 모두 준비하면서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모두 다 열심히 고생하면서 찍었으니까요.
안 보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사랑 많이 해주시고요.
이쁘게 봐주시고
우리한테 응원해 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다이아몬드호텔 화이팅!
여러분 본방사수 해주세요. 삥삥.